자, 이번 함수 극한 응용 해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미정계수의 결정, 즉 미지수 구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미수, 미지수 구하는 방법. 자, 첫 번째 일단 요 x가 a로 갈 때, 숫자로 가까이 갈 때야. 숫자에 가까이 갈 때 g분의 f라는 극한값이 L로 수렴할 때, 자, 수렴한다는 겁니다. 수렴할 때 다음이 성립합니다. 첫 번째, 수렴하는데, 자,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영이어야 된다. 영분의 영꼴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숫자로 가까이 갈 때 수렴한다면, g분의 f가 수렴한다면 그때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영이어야 된다. 두 번째, 영 아닌 값으로 수렴하면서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 영분의 영꼴이라는 건데 수렴값이 영이 아닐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번엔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자, 다항함수입니다. 다항함수. 무한대, 즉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된다는 거야. 다항함수니까 얘는 limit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수렴한다면 차수가 같더라. 우리 앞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차수 같을 때 계수분의 계수로 수렴한다 그랬어. 계수분의 계수로. 그렇기 때문에 요 다항함수일 때 수렴한다면 두 개 차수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번 극한의 대소관계, F의 극한이 L, G의 극한이 M 둘 다 수렴한다면, 자, F가 G보다 크거나 같으면 L이 M보다 작거나 같다 인데, 여기서 주의할 점, 에프엑스가 G보다 그냥 작다면 이때도 작거나 같다다. 작거나 같다다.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데, 샌드위치 정리, F와 G 사이에 H라는 녀석이 있다면, 그리고 F와 G의 극한이 똑같다면, 똑같다면 그 사이에 있는 H의 극한도 그 똑같은 값으로 수렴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등식이 성립하기 위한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해주세요. 자, 볼까요? 자, x가 숫자로 가까이 가고 수렴값이 존재한다. 아, 그리고 분모가 영으로 가까이 가네요. 아, 이 말 뜻 뭐다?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분자는 이거니까 이게 영이어야 된다는 말이고, b라는 녀석은 루트 a 플러스 일이 되어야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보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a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일. 자, 요거의 극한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고, 아, 극한값 구하는 게 아니라 요거의 극한값이 사분의 일이라는 거고, 한번 저기 루트 있으니까 유리화 시켜줍시다. 유리화. 그래서 식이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일. 자, 유리화니까 가운데 부호 반대로 곱해주는 거죠. 분자 분모에. 자, 곱해주면은 어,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일 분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합차죠. 분자는 합차. 합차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약분해주고 x가 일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이에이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이게 극한값인데 이게 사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a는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b는 이가 되겠고, 우리 b가 루트 a 플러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a가 삼이면 b는 이가 되겠네. 자, 이 번. 자, 이 번. 자, 이 번 좀 주목해 볼까요? 이 번. 자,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녀석 x 마이너스 이, 삼분의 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자, 숫자로 가까이 가고 수렴값이 숫자 수렴한다. 삼분의 일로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고 이를 x에 넣었더니 아, 분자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 자, 분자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라는 말은 분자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라는 말은 우리 분모도 영으로 가까이 가야 되더라. 수렴값이 영이 아닐 때, 수렴값이 영이 아닐 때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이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 x가 이일 때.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얘를 분모에 대입해서 어떻게 어떻게 뭐 인수분해해서 그렇게 계산한다는 건데, 자, 결국 얘는 영분의 영꼴이라는 거잖아. 자, 얘는 분모 영으로 간다는 거니까 결국 영분의 영꼴이라는 겁니다. 우리 영분의 영꼴은 풀이 어떻게 되냐면 풀이 메커니즘이, 풀이 방법이 영이 되는 인수를 약분하게 됩니다. 약분하게. 영이 되는 인수를 약분하게 되면서 문제가 풀려요. 그래서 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녀석이 영 되는 부분, 이 녀석을 가지는 녀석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은 문제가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k 분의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약분해 주면은 이 플러스 k분의 일이 극한값이 된다는 거고, 극한값이 삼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아, k는 일이구나. 즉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즉 a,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뭐 저렇게 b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로 바꿔서 푸는 거는 여기 책에 풀이에 나와 있는데 저렇게 하지 말고 우리 이 영분의 영꼴의 특징을 이용해서 풀어줍시다. 문제.
영분의 영꼴의 특징 이용해서 풀어줍시다. 자, 그래서 밑에 확인 체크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확인 체크 십구 번에 이 번 가겠습니다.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수렴값 있고 분모 넣어봤더니 영이네. 아, 그럼 분자 영이구나. 아, 영분의 영꼴이구나. 아, 영분의 영꼴은 인수분해. 영 되는 부분이 인수분해로 들어있더라. 그래서 분자도 x 플러스 일을 가지는 녀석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극한값 계산해 주면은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k니까 약분해 주면은 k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가 이가 돼야 돼서 k는 삼이다. 아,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해 주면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a는 사, b는 삼. 요런 식으로 빠르게 구할 수 있더라. 자, 필수 이제 사 번 봅시다. 필수 이제 사 번. 자, limit. 앞에 조건 limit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 무한대로 가는데 극한값이 존재하고 다항함수라고 했어요. 다항함수. 아, 에프엑스는 이 첫 번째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게, 자, 분모가 무한대니까 무한대고 수렴값이 존재하니까, 아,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어야 되고, 아, 에프엑스가 그럼 최고차수가 이 차, 최고차수 이 차면서 그럼 계수분의 계수한 게 일이 나와야 되니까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이 최고차항이 되더라. 최고차 계수 이고 차수는 이더라. 요게 되겠고, 두 번째, 두 번째 조건 이를 넣었더니 아, 영 됐네. 그리고 수렴값 있고, 아, 영분의 영 꼴이어야 되네. 즉, 아, 했었죠. x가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그러한 녀석이 돼야 된다.
왜? 우리 영분의 영 꼴은 문제풀이가 어떻게 된다고? 그 영 되는 부분을 인수로 가져서 인수분해가 되게. 그래서 약분을 해서 문제가 풀렸었다. 아하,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그럼 에프엑스라는 녀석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로 갖고 최고차항이 이여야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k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개해주면 어, 최고차항 이고, 자, 그래서 저 두 번째에 있는 식에 어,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엑스 플러스 k 두 번째 있는 조건에서 이렇게 되고 약분해 주면은 삼분의 k 더하기 사가 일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극한값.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구해주고 에프 제로라는 녀석은 x 대신 영 넣으라는 거니까 이렇게 돼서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이 조건들 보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돼야 되는지 아니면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는지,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 수렴을 한다면 두 개 차수가 똑같고 그 극한값은 계수분의 계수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영분의 영꼴에서는 그 영이 되는 놈을 인수로 갖게 되더라. 자, 그리고 예제 십오 번. 자, 예제 십오 번은 어, 자, 요런 거. 딱 봐도 샌드위치 정리.
자, 샌드위치 정리 모양 다 요런 거다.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 뭐다? 함수 두 개 사이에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그 양 끝에 함수의 극한이 똑같다면은 가운데 있는 녀석의 극한도 똑같이 가더라. 자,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녀석의 극한은 자, x 무한대로 보낼 때 극한입니다. x 무한대로 보낼 때, 아, 차수 똑같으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 차수 똑같으면 계수분의 계수인 삼분의 일. 오른쪽에 있는 애도 삼분의 일. 아, 그럼 가운데 있는 녀석도 삼분의 일이 돼야 되더라. 그리고 두 번째, 자, 얘는 딱 일단 두 개 사이에 있는데 문제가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함수 이 녀석이야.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있는 녀석을 이 녀석의 모양으로 바꾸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먼저 분자의 f제곱이니까, 에프엑스의 제곱이니까 양, 저 부등식에서 세 변을 다 제곱해 줄게요. 세 변 다 제곱해 줄게. 자, 근데 세, 제곱했는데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 왜? 우리 음수라면은 부등호가 바뀔 수 있어요. 제곱해주면. 근데 우리 조건에서 양의 실수 x라 그랬어. x가 양수면은 삼 엑스 플러스 일도 양수, 삼 엑스 플러스 사도 양수니까 에프엑스조차도 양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부등호 안 바뀌고, 그 다음에 또 세 변을 x제곱분의 일로 나눠줍시다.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눠주게 되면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녀석의 극한값이 궁금하니까 양변을 양쪽에 있는 녀석, 왼쪽 오른쪽 녀석을 극한 보내봅시다. 극한 보내면 일분의 구, 오른쪽 일분의 구. 아, 양쪽이 똑같이 가네. 그럼 가운데 있는 녀석도 구로 수렴하더라. 요게 샌드위치 정리 사용해서 문제 푸는 거 해봤습니다.